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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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홍무시야 이렇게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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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잡았다. 와, 민어다, 민어, 민어, 민어. 와, 민어다, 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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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다급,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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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다, 메다, 메다.
쌈시인님이 낚시대 던지면 낚시 타죠. 버스캠핑 낚시님이 애장어 뽑아내 그래야 큰 거 나오지.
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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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어. 와, 끌고 왔다, 끌고 왔다. 와, 민어야.
디디 김님이 뭐야.
와, 민어, 민어, 민어. 오, 메다급, 메다. 와, 크다. 와, 크다. 라이트 좀, 라이트 좀. 헤드라이트. 오, 크다. 와, 장난 아니야. 헤드라이트.
소심한 곰탱님이 왔다 왔어.
와, 민어, 민어, 메다, 메다급.
노부장님이 잡았다 키키윽 키키윽. 버스캠핑 낚시님이 대박. 디디 김님이 뭐여 이거 큰데?
민어, 민어. 라이트로 여기 헤드라이트 좀. 메, 메다급, 메다급.
선프레소님이 개인적으로 다음 진도 추천합니다. 버스캠핑 낚시님이 천천히 해.
저리 끌어야 돼, 저리. 저쪽으로 끌어야 돼. 밖으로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쌈시인님이 오호.
가, 가, 오, 크다. 와, 크다.
노부장님이 신났다.
와. 옆에, 옆에, 헤드라이트 좀, 머리 쳐줘.
쌈시인님이 드디어 물결표.
그거 못, 못 빼, 못 빼.
쌈시인님이 가즈아 물결표.
그, 그, 풀 빼야 돼. 메다급이야. 메다급이야, 메다급. 아, 잠깐만.
디디 김님이 뭐여 힘세머지.
아, 메다, 메다, 메다. 와, 크다.
썬프레소님이 나이스샷.
장난 아니야. 우와.
디디 김님이 빨리 댕겨요.
어, 나, 아니, 그 좀, 라이트, 라이트.
소심한 곰탱님이 텐션 돌아오셨다 키키키키윽.
와, 크다. 진짜 메다급이야. 메다, 메다, 메다. 오, 와, 산다.
쌈시인님이 카메라.
카메라 좀, 카메라.
쌈시인님이 카메라.
카메라. 나도 뭐 카메라 하면 돼.
쌈시인님이 너무 멀어요. 디디 김님이 카메라. 버스캠핑 낚시님이 카메라 가지고 가. 디디 김님이 카메라 땡겨요.
잠깐만, 잠깐만. 메다급, 메다급이야. 커, 엄청 커. 장난 아니야.
노부장님이 아 시끄러워지겠다.
잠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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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다급이야.
디디 김님이 카메라.
와, 와, 찬다, 더. 와.
쌈시인님이 카메라 찍어줘요.
와.
디디 김님이 카메라, 미음.
잠깐만, 와우, 야, 잠깐, 와우, 찬다. 오, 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디디 김님이 카메라.
오, 뗀다, 뗀다. 오, 오. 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와, 저, 저, 여기, 여기, 석, 아, 못 빼, 못 빼. 이거 못 빼요.
쌈시인님이 조명.
이쪽으로 와야 돼.
쌈시인님이 조명.
와, 오!
어!
와, 어, 메다다, 이 메다, 메다.
쌈시인님이 조명.
오! 와, 메다. 오. 어, 아니, 아니, 아,
뜰채, 뜰채.
소심한 곰탱님이 어디야 어디서.
뚫지 있어야 되는데. 와, 오, 오, 이거 찐다, 찐다, 찐다.
쌈시인님이 살살.
와, 민어야, 민어. 미, 농어, 농어 아니야?
민어.
농어 메다보다, 농어 메다.
쌈시인님이 살살 힘 빼요.
농어야, 농어, 농어.
와, 대박이야.
쌈시인님이 줄 잡고. 쌈시인님이 줄 잡고.
조심해요.
디디 김님이 농어.
조심해, 조심.
쌈시인님이 조심히 올려요. 디디 김님이 농어 말했잖아요. 내가 나온다고. 소심한 곰탱님이 뜰채 있나요?
잠깐만요.
버스캠핑 낚시님이 으 바늘털이 조심해요. 쌈시인님이 들어뽕 안돼요.
자, 낚싯대를 놔줘요. 에?
디디 김님이 팔자 농어네.
오! 조심해. 낚싯대를 나를 줘요.
잡았다, 됐어, 됐어. 와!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르면 동네 시끄럽다.
오! 오, 무거워 죽겠어, 진짜. 어.
소심한 곰탱님이 잡았다 wow good shot.
아.
디디 김님이 저거 바로 회 떠야 됩니다.
와!
어?
쌈시인님이 어깨뽕 또 이빠이 올라가시겠네.
오! 대박.
쌈시인님이 축하드립니다. 미숫가루님이 어디서 사오셨죠?
와.
아. 어, 무거워, 진짜. 너무 무거워.
어?
쌈시인님이 축하드려요.
진짜.
디디 김님이 돼지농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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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어, 무거워. 아, 너무 무거워.
썬프레소님이 소리 지르는 당신이 챔피언.
와! 와.
디디 김님이 대물이네.
<laughs>
미숫가루님이 민어 아닌가? 비거리 연습생 자객님이 와.
와.
쌈시인님이 빵봐라. 비거리 연습생 자객님이 미쳤다.
<laughs>
버스캠핑 낚시님이 한 건 했네.
아, 오! 오! 와. 오, 씨. 오, 오.
쌈시인님이 봤어? 봤냐고.
아!
모모한서 여사님이 그르네이 그럴 줄 알았어요.
와.
아! 아!
모모한서 여사님이 완전 최고.
와, 장난 아니야. 아.
쌈시인님이 카메라 줌. 쌈시인님이 카메라 줌. 디디 김님이 점농어 축하드립니다. 디디 김님이 대농어다.
자.
축하합니다.
디디 김님이 메다네.
네, 메다 나왔네요.
쌈시인님이 구자.
자, 메다가 일 미터가 넘었네.
저희님이 나 없는 사이 뭘 잡았어요.
자, 일 미터 오십.
디디 김님이 메다다.
자, 일 미터 오십 나왔네. 일 미터 오십.
이주방님이 역시 메다.
예, 일 미터 오십 내네요. 일 미터 오십 나오네요. 아따, 빵에서 장난 아니네. 와.
선프레소님이 민어예요? 농어예요?
아. 오.
얘 뭐, 얘 뭐예요?
농어, 농어.
농어죠?
예.
저희님이 이거 뭐예요 생선 이름이. 디디 김님이 백삼.
농어, 농어.
소심한 곰탱님이 팔 안 부러졌어요?
아, 아 죽, 죽는 줄 알았다.
디디 김님이 일 미터 오.
예, 일 미터짜리.
쌈시인님이 와우.
일 미터짜리 농어 나왔네요. 와, 장난 아니네.
쌈시인님이 메다 농어.
예, 메다 농어 나왔네요.
디디 김님이 돼지 농어.
예, 돼지 농어 빵 어마어마합니다.
미숫가루님이 민농어네.
예, 다 어마어마합니다. 아, 장난 아니네요.
개님이 훌치기인가요?
<laughs> 훌,
디디 김님이 저거 바로 회 떠요.
아, 오, 오,
저희님이 축하드립니다.
손, 손, 손.
만나게 해주세요.
장갑 껴요. 장갑 어쨌어요?
디디 김님이 저거 만납니다.
응?
<laughs>
이주방님이 방생. 호미로 삭질님이 축하드려요. 저희님이 줄자에 다 들어간 큰 고기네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선프레소님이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쌈시인님이 삼십 인분 회.
예, 어.
저희님이 농어회 초장했다.
자, 자, 메다급 농어가 나왔네요.
선프레소님이 몇 킬로예요?
자, 메다급 농어에.
개님이 모자엉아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저희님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디 김님이 점농어 같은데요.
예, 점농어, 점농어.
쌈시인님이 뽀뽀 항해요.
예, 점농어, 점농어네요.
비거리 연습생 자객님이 형아 왜 괴물을 잡고 그래요 키키키키요.
<laughs> 와, 우, 와!
모모한서 여사님이 다치면 겁나게 아프다니깐요. 달걀꽃님이 대단하십니다. 역시 빨모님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노부장님이 얼마만에 잡는 고기인가.
와, 씨.
미숫가루님이 돌려보기 안 돼요.
아,
디디 김님이 사진 찍어요.
아, 사진 한번 찍어야죠. 맞아. 자, 메다급 농어가 나왔네요.
버스 사장님 후원 감사합니다.
예, 버스님 감사합니다. 자,
저희님이 버스님 이만 원 후원.
예, 자, 사진.
디디 김님이 줄자랑 농어같이 들고 사진 찍어요.
예, 아유, 메, 자, 메다급 농어가 나왔네요.
저희님이 감사합니다. 모모한서 여사님이 버스 사장님 후원 최고. 삼시인님이 버스형님 후원 감사합니다.
자, 살짝, 살,
미숫가루님이 잡는 거 보고 싶은데.
예, 아까 제가 잡는 거 옆에 나중에 보시면 될 거예요.
디디 김님이 인생농어 같은데.
점농어, 점농어. 예, 인생 농어죠. 메다급 농어, 농어 나왔네요. 메다급 농어 나왔네요.
개님이 물속에 잠수부가 꽂아준 건가요?
<laughs> 자, 한 백, 백, 백오십 미터권에서 나왔습니다. 백오십 미터권에서 나왔고요. 자, 살짝 그 앞에 정면으로 치니까 입질이 없어서, 자, 정면으로 치니까 입질이 없어서 좌측으로 살짝 우측으로 쳤더니, 우측으로 사선으로 쳤더니 나오네요.
정승대님이 우와 크네요. 비거리 연습생 자객님이 로또 되게 해주세요. 미숫가루님이 돌려보기 왜 안돼요?
아, 갑자기 확 당겨갔어.
디디 김님이 저거 잡기 어렵기도 하고 휨새가 달랐음.
네. 자,
저희님이 오늘 메다급 낚았으면 낚시한 보람이 있네요.
예, 잠깐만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쌈시인님이 다시 던지고 기뻐하세요.
자, 정면으로 쳤더니 입질이 없어서 살짝 우측으로 사선으로 이빨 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입질이 오네요.
미숫가루님이 돌려보기 왜 안돼요? 영진갈매기님이 대박입니다. 선프레소님이 유튜브 각입니다.
아!
소심한 곰탱님이 낚시대 끌고 갔어야 하는데 키키키키윽. 디디 김님이 줄자랑 같이.
주자 무거워 되겠어? 이거, 이거 너, 나보다 더 무거운디?
저희님이 대써님과 잡은 농어 쫙 나는 빨간 모자다. 디디 김님이 줄자랑 같이 찍어야 인증돼요.
아, 이거 무거워서 허겄냐고요. 예? 노인네 잡아봐요 이거.
정승대님이 우와.
무거워 죽겠는데 뭘 어떻게 하라고 진짜. 우와.
자,
아우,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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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야.
디디 김님이 줄자 해야지 믿어요 사람들은. 썸시인님이 와우 다시 봐도 또 봐도 대박이네. 썸프레소님이 거기 이제 사람들 북적북적 하겠네요. 디디 김님이 누워요. 정승대님이 미끼가 궁금합니다. 디디 김님이 누워서 같이 찍으면 되죠.
옹무시, 옹무시.
비거리 연습생 자객님이 역시 형아가 최고.
아,
영진갈매기님이 어디서 낚시 중인가요? 저희님이 이거 즉석으로
아, 무거워,
이렇게 들어야지.
회 뜰 수 있으세요.
무거워, 무거워. 아, 씨.
선프레소님이 위치는 밴드에만 키키키키윽. 썸시인님이 서여사님 회수하러 출동하세요.
아, 무거워.
됐어, 됐어, 됐어.
아우, 아우, 씨, 진짜. 아,
백구십오님이 농어가 커서 그런가 빨모님이 작아 보이네 키키윽.
<laughs>
아우. 어.
아,
디디 김님이 만나겠다.
네. 아니, 살짝.
멋지다, 멋져.
버스캠핑 낚시님이 호미로삽칠님 후원 감사합니다. 원투로 저 사이즈는 인생고기. 역시 빨모님.
네, 고맙습니다.
디디 김님이 설마 방종하겠어요? 디디 김님이 농어회까진 보여주겠지. 디디 김님이 이게 낚시비. 디디 김님이 비오니까 접어요.
아, 이건.
키키키키 흑자 회먹방 가자. 드립니다. 쌈시인님이 고양이가 채갈 수도 없는 사이즈. 애교엄마님이 알뜰살뜰. 버스캠핑 낚시님이 농어 소주 한 박스 짜린데.
아, 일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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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 맛이지. 자, 오늘 잡은 메다급 농어입니다. 한번 한 잔 먹어볼게요. 음, 와우. 아, 좋다. 아.